이치고 대 이치고 미러전 처음 해보는데? 뭐야? 아, 랜덤 선택하면 되네. 아, 삥이님 세 개 감사합니다. 뭐야 이거? 해볼까? 호러? 나이스. 이걸 삥이님이? 일로와봐. 어, 호러 안 터지네? 뭐야 이거. 개꿀. 아, 삥이님 열여덟 개 감사합니다. 예, 괜찮아요. 자, 물약 세 개가, 아, 물약 풀이 있는 레벨 일 이치고랑 레벨 삼 이치고. 예, 제가 지네요. 도망가야 돼. 아! 나이스. <laughs> 초반에 이렇게 되면은 무조건 이기지. 와봐. 쓰자. 싸우자 이제. 바다라는 아껴두고 촉. 딜이 약간 좀 밀리지만 일단 해보죠. 깔짝대그네요. 이치고가 캐릭터 중에 평타가 제일 세기 때문에 초반에 존나 아플 거야. 때릴 때마다 막 진동 같은 게 울려지는 것 같은데? 그치? 약간 진동 같은 게 풀견제 간다. <laughs> 때릴 때마다 약간 진동 같은 게 울려지네. 세컨 형님 안녕하세요.
아이, 눈 아파, 이씨. 미저거리야. 어, 뭐야? 내 월화초청 어디 갔어? 야, 내 월화초청 어디 갔냐? 그냥 죽어, 개새끼야, 그럼. 오랜만에, 아, 알겠어. 오래 줄게. 아니, 뭐야, 월화초청 어디 갔어, 근데. 아니, 뭐 이런 쓰레기 같은 맵이. 야, 뭐, 언제 뜨냐? 아니, 월화초청이 사라져. 죽어야 되나? 한번 죽으면 월화초청 뜨려나? 집 가면 레벨 오지, 이제. 내가 언제 약속했어. 어, 생겼다, 생겼다. 일로 와봐. 와, 딜 존나 밀린다, 근데. 야, 어디가? 십이야? <laughs> 응, 들어가. 이 친구 삼 기록 당한다. 이걸? 아, 먹어라. 줄게. 레벨 십일. 잘해. 이거 이 치고 미라전, 미라전 맵이요.
바스 한 번 더 쓰면은 검은 천척 한 번 더 쓸 수 있죠. 아, 생방입니다. 맵 자체에서 밀린 거야. 가마부터 까고 레벨업 좀 하자. 어, 뭐야? 아니, 씨발 두꺼비 새끼야. 아니, 어디 갔어? 아니, 이 새끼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네. 아니, 잠깐만. 아, 내 만 이천 원. 아, 이 새끼 어디 갔어? 아니. 아이, 씨발. 와, 근데 한 마리씩 먹네, 그래도. 어. 한 마리씩 먹네요, 예. 됐어, 됐어. 참, 이거 그러면 보스한테 풀어야겠네, 어. 예, 삥이님 말씀하세요. 뜬뜨르드릉. 이거 잡으면 레벨업 많이 되겠다. 곧 끝납니다. 와, 임마, 올 줄 알았지. 그럼 뻔한 거 하지마. 이 버전이 좀. 네, 당연하죠. 아, 일단 가마부터 개쓰레기라. 일단 팔자. 어어. 어, 잘 먹었다. 어, 깜짝이야. 와, 딜 존나 밀려, 근데. 어, 왜 까불어? 나 만회야.
아, 뭐야. 그래도 위치 보니까 부호정 가주는 게 예인가? 오, 야. 뜰래? 뜰래? 내가 이길 것 같아. <laughs> 만엔데 나한테 치네. 어, 씨발. 그거 못 먹을걸? 와, 잠깐만. 일로 와봐. 어, 존나 세. 존나 세다. 그니까 진짜, 진짜, 진짜 밀린다. 딜이 무슨 이백오십 하는 것 같아. 아, 왜? 집 사달라고? 됐어. 아, 아, 아니, 아니, 왜 견제하냐? 아니. 이상한 새끼네. 음, 못 뺏어? 뭐야, 새끼는. 보스는 임마, 어? 원래 몰래부터 내 거였고. 아, 캠파치가 막 때리는 것 같아. 아, 잠깐만. 제발. 잘해.
일단 아니다. 와, 이 새끼 세네. 와, 뭐야, 존나 세. 그리틀 존나 밀린다니까. 이거 오르빗 올비트라는 게임에서 나오는 브금이에요. 내가 자주 이용하지. 다운로드는 그냥 유튜브 같은 데서 <clears throat> 아니다. 브금 저장소에서 받았어요. 브금 저장소. 브금 저장소에서 치면 나와요. 뭔가 더 긴 것 같다? 아, 열 개 감사합니다. 이천칠백 데미지. 한 번 더 성장하고 후 갑시다. 크흠, 뭐. 불만 있나. 뭐야, 이거. 아, 존나 세. 아니, 이 친구가 저렇게 셌구나. 내가 맞아보니까 확실히 알겠네. 존나 세. 오르빗 올비트라고 이- 있습니다. 예. 오르빗 올비트.
그냥 뒤져, 그냥. 아, 씨발, 아! 채팅치다 뒤졌다. 사천 데미지면은 순삭이죠. 아니, 뭐야? 근데 약간 이 맵이 이펙트가 없다. 이펙트 같은 게 뭔가 삭제된 것 같아. 아, 이 새끼 뭐야? 어, 존나 강해. 존나 아파. 아, 왜 이렇게 날 싫어해? 왜 그래, 왜 그래? 존나 아프네. 슬슬 가볼까? 지금이다. 쟤 알아서 죽, 죽거든요? 아, 이거 죽을 것 같다. 이거 쓰면은 죽을 것 같다. 몹들이 너무 많아.
아, 이렇게 견제를 해, 이 새끼. 그냥 편안하게 끝내자. 그냥 간다. 오, 이 새끼들 오래가 마무리야? 내가 일걸? 어! 그렇지. 응.